자, 여러분 포스코 디엑스입니다. 어제 좀 안 좋은 소식이 있었죠. 예, 근로자 사망사고가 있었는데 어제 제가 어, 타점을 어떻게 잡아드렸냐면 어제 이만 육천오백 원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가격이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 가격에서 잡았었죠. 우리 이 차 타점이죠. 사실 여기서 잡아서 한번 수익을 냈다가 또다시 여기서 와서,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후반부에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좀 이탈을 하는지 여부를 좀 관찰하면서 어, 손절 여부도 여러분들한테 아, 보내드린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자, 오늘은 여기 부분이 사실 좀 저항대로 좀 작용이 되는 모습입니다. 이만 육천삼백오십 원. 왜 이렇게 움직일까요? 여러분들 사실 이 코스닥 지수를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물론 뭐 포스코 디엑스는 거래소 종목입니다만, 아, 코스닥 차트가요, 지금 예, 포스코 디엑스 차트 캔들하고 똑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어, 오늘은 사실 좀 저가 부분에서 시작을 해서 여기 고가 부분까지 좀 많이 올라왔었어요. 예, 아, 시초가가 마이너스 일 점 칠 퍼센트까지 떨어져서 이렇게 시작을 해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와서 양봉을 만들어 놨습니다. 양봉을. 양봉, 양봉을 만들어 놨다가 여기서 이제 윗꼬리가 이렇게 달리는 도지 캔들을 이렇게 만들어 놨다가 지금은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됐겠습니까, 여러분? 예, 맞아요. 여기가 시초가이고 여기가 윗꼬리, 어, 그리고 여기까지 이제, 어, 이런, 이런 캔들이 되는 거죠. 예, 어, 윗꼬리가 남겨진 이런 캔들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고 아랫꼬리로 조금 달렸겠네요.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아랫꼬리가 달렸으니까 뭐 이, 이런 캔들이 됐, 됐을 겁니다. 이런, 이런 캔들이 지금 나왔을 거예요. 자, 그래서 코스닥 지수를 한번 일봉으로 보시면, 어, 이런 캔들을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보면요, 이 포스코 디엑스도 마찬가지로 이런 캔들도 어, 지금 지수 차트랑 좀 똑같은 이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죠. 자, 그래서요, 제가 이런 부분에서 또 대응 문자를 다 보내드렸고요. 그리고 조금만 좀 관망을 합시다. 본절가에 좀 나온 다음에 관망을 합시다. 이렇게 말이죠. 여러분들 그 코스닥 차트에서요, 물론 뭐 잘 보셔야 될 부분이 있는데 여기 일 분봉을 보시면 좀 특이한 날짜가 있었어요. 예, 이 날인데요. 어, 이날 이 시월 삼십일이었습니다. 시월 삼십일 날 코스닥에서 의미 없는 이상한 투매가 나왔어요. 이날 떨어지는 날이 아니었는데도 말이죠. 여기서 천천히 하락하다가 이 가격부터 급속도로 하락하는 그 투매의 시작점이 있습니다. 그 포인트가요, 여러분 자세히 보시면 여기 팔백구십오 점 이이 포인트입니다. 여기를 쭉 따라와 보시면 제가 여기서 지금 설명을 드렸던 거고요. 여기 투매가 나온 뒤에 지수가 많이 상승을 했어요. 예, 그 다음에 여기서 사이드카가 걸린 그 날짜가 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에, 지켜주는 흐름이 나오죠. 그 가격을 팔백구십오 점 이이 포인트입니다. 그런데 오늘을 보시면 지수가 마이너스 일 점 칠 퍼센트에서 이제 상승으로 이렇게 출발하다가 제가 말씀드린 그 부분에서 저항을 좀 받고 있어요. 팔백구십오 점 이 포인트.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제 지켜줘야 되는데 직전 저점, 오늘의 시초가를 또 깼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좀 저항을 받고 있고 이렇게 좀 내려가고 있어요. 오늘이 아, 투매가 나온 지 삼 일째 되는 날입니다. 예, 사이드카, 그리고 어제, 그리고 오늘, 그리고 금요일, 그리고 미국의 셧다운 어떻게 될지, 그리고 아, 이 금요일이 지나면 삼 일 정도 지나면 여러분들 지수가 안정되면서 다음 주부터는 조금 회복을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지수가 이렇게 아, 좀 하락세로 전환을 하니까 이 포스코 디엑스도 마찬가지로 좀 이렇게 하락 전환을 하고 있다. 보시면 이게 지수 차트랑 똑같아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시작점이라는 말이죠. 여기가 시작점이고 어, 이 가격까지 왔는데 지금 또 이렇게 살짝 저항을 좀 받는 모습이거든요. 저항받는 모습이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갔던 그 자리는 제가 강조드렸던 이만 육천오백 원, 이만 육천오백 원이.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포스코 디엑스를 또 한번 월봉상으로 한번 보시면 이 가격이 이만 육천오백 원 가격은 이 박스권을 살짝 벗어나는 그런 흐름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 살짝 몸통 부분이 있죠. 여기 몸통 부분, 그러니까 윗꼬리를 제외한 몸통 부분만 이렇게 박스권을 이렇게 그어보면 얼마냐면요, 가격이 이만 사천팔백오십 원이거든요. 이만 사천팔백오십 원을 이제는 이 윗꼬리가 아랫꼬리가 나와야 되죠. 아랫꼬리가 이런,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제가 말씀드렸던 이만 육천오백 원 부분은 사실 좀 상단 반등 구간이었고요. 그리고 이만 사천팔백오십 원 부분을 일봉상에서 보자면 이만 사천팔백오십 원은 제가 여기 표시를 해놨네요. 예, 이 가격 이만 사천팔백오십 원. 자, 이런 가격이거든요. 월봉상에서도 중요하고 일봉상에서도 지금 가까이 오는 그런 가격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오늘 어떻게 행동을 하셔야 되냐면요, 지금 이 포스코 디엑스를 볼 때가 아니라 지수를 제일 먼저 보셔야 돼요. 제가 아, 코스닥으로 왜 설명을 드리냐면, 물론 코스피 종목이에요, 이 포스코 디엑스는. 그런데 이 코스닥 지수의 변동률이 코스피보다는 좀 크기 때문에 어, 이 지수의 변동률로 어떻게 좀 빠르게 캐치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저는 코스피보다 코스닥을 좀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지금 시각은 예, 이 점 육팔 퍼센트 정도 떨어지고 있고 지금 열한 시 사십이 분이라는 거죠. 열한 시 사십이 분인데 아직 한 네 시간 정도의 그 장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요, 계속 하락을 하다가 얘가 다시 이렇게 올라오는 그런 흐름, 제가 강조드린 코스닥에서 팔팔이 점 구오 여기 부분은 이제 아, 오늘의 저점이고요. 오늘의 저점인데 오늘의 저점을 이렇게 회복하는 이런 흐름이 나온다면, 이런 흐름이 나온다면 제 포스코 디엑스도 마찬가지로 어, 오늘의 저점을 회복을 하겠죠. 이런 흐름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포스코 디엑스만 보실 게 아니라 어, 지수를 보시고 지수에서 저점 회복이 나오는지 그 부분을 관찰해 보시고, 만약에 그렇지 않고 좀 더 하락을 한다면 얘는 이만 사천팔백오십 원 정도에서 반등을 노려볼 수 있는데, 사실은 이 가격이 왔다고 해서 무조건 진입하는 게 아니라 이때도 가장 중요한 거는 지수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결정적인 포인트가 왔을 때 제가 물론 영상에서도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지만 영상은 실시간이 아니어서 좀 여러분들은 대응하시기가 좀 어렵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실시간으로 저랑 같이 한번 공략해 보실 분은요, 아, 오른쪽에 제 연락처가 있습니다. 육오칠일 이사삼팔 제 개인 번호인데요. 제 이름 제우스로 한 번씩 저장해 주시고요. 여태까지 설명드린 포스코DX 타점 대응 방법 이런 것들이 어, 자기랑 좀 본인과 맞는다 아, 생각되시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희 채널에 구독자가 되어주셨다는 확인을 위해서 이쪽 번호로 문자 이라고만 남겨주시면요, 제가 포스코DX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전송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본격적인 반등 다음 주부터 나왔을 때 우리가 어떻게 포스코디엑스를 반등 흐름을 타서 고점까지 끌고 가는지 대응 방법까지 제가 전부 다 공유해 드릴 예정입니다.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타점은 알려드리죠. 그러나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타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 중요한 순간에 매수 매도할 수 있느냐, 즉 타이밍이 중요하기 때문에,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른 일 하고 계실 때에도 이 중요한 타이밍 놓치지 않도록 제가 문자까지 보내드린다 약속을 드리는 거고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공일공 육오칠일 이사삼팔로 문자 이 번 주시면요, 어, 바로 오늘부터라도 대응 방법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이번에 한번 미리미리 준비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이런 부분에서 제가 어떻게 여러분들 수익 도움을 드리는지 간단한 예시 한번 보여드린 다음에 포스코DX 설명 이어갈 테니까요. 여러분 오늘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요, 오늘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저희 회사 로고가 찍혀있는 어, 유에스비 메모리 카드입니다. 뭐 개당 한 삼만 원 정도 하는데요. 제가 설마 요것만 드리겠습니까? 그게 아니라요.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는데요. 총 이백 페이지가 넘는 책입니다. 기존에 육십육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여기다 담아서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무조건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서요. 제가 직접적으로 이런 식으로 도와드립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 종목이 미투온이라는 종목이었는데요. 미투온을 추천드렸을 때 저희가 같이 매매를 하자고 했을 때가 이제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칠일 금요일 오후 한 시 삼십육 분이었습니다. 당시 미투온이요, 이렇게 사천구백 원을 돌파한 모습이었고 월봉상 보시면 이런 모습이었죠. 그래서 이 미투온에 대해서 제가 수급 분석을 이렇게 많이 해드리면서 여기 육천육백 원을 어, 중요한 가격대로 제가 판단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래서요 매수 가격은 사천구백 원, 사천구백 원 부분에서 어, 매수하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악성 매물대가 쌓여있는 육천육백 원까지 끌고 가보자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유월 이십칠일이면은 이날이었고, 이 캔들에서 제가 아, 이 종목을 관찰을 하면서 얼마에 매수가 드렸어요? 사천구백 원에 매수가 드렸습니다. 사천구백 원은 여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매수를 해서 제가 얼마에 매도하자고요? 육천육백 원, 육천육백 원을 드렸습니다. 육천육백 원은요, 여러분들 바로 이 가격이죠. 그래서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끌고 가는 매매를 할 수가 있었죠. 자, 두 번째 종목은 우리기술입니다. 우리기술은 제가 처음 언급드렸을 때가요, 어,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십일 수요일 오전 열 시 사십이 분이었고요. 자, 여기 차트 크게 눌러보시면 이렇게 큰 그림으로 여러분들 보실 수 있는데, 차트가 이런 상태였습니다. 월봉 차트에서요. 그래서 여기 반등 포인트가 얼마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삼천이백 원이라고 말씀드렸죠. 삼천이백 원까지 와서 제가 급하게 문자, 전체 문자 돌렸습니다. 즉 당시에 여기 지금 차트 보시면 여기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이 왼쪽에 차트 한번 확인해 보시면 이런 상태였습니다. 이게 칠월 말이었죠. 칠월 말이었는데 그 다음에 팔월의 캔들에서 제가 말씀드린 삼천이백 원까지 정확하게 이렇게 도달을 합니다. 여기에 매수를 해서요. 우리가 언제 매도했냐면요. 자, 여기 보시면 음, 그 다음 달까지 끌고 와서 이런 부분, 직전 고점 부분에서 제가 욕심 없이 매도 타점 드렸죠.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아, 무려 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챙겨드렸죠. 자, 세 번째 종목은요, 에스케이 오션플랜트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처음 언급드렸을 때가요, 여러분 언제였냐면 아, 이 종목도 역시 칠월 삼십일 수요일 오전 열 시 사십오 분이었네요. 자, 이때 당시에 주가가 이렇게 있었는데 제가 얼마에 잡으라고 말씀드렸냐면 만 팔천 원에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유튜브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이렇게 수급 분석도 도와드리고 그 다음에 프로그램 분석도 이렇게 하면서 만 팔천 원까지 기다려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에스케이 오션플랜트 그래서 칠월 삼십일 날 이때 제가 언급을 했었고, 기다리다 기다리다 얼마 만 팔천 원대까지 와서 제가 또 전체 문자를 남겨드렸었는데 그때가 가격이 이날이었습니다. 이날이 언제였냐면 바로 구월 이일이었죠. 구월 이일 날 드디어 제가 원하는 만 팔천 원대까지 떨어졌을 때 여기서 손절 물량이 엄청 나왔었죠. 손절 물량 괜찮다, 받아 먹으시라, 여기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뒤로 주가는 여기까지 급등을 합니다. 이 종목 역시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안겨드렸죠. 자, 그럼 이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제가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요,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이 해주실 게 있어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밑에 공유하기 눌러서 영상 많이 많이 퍼뜨려 주세요. 그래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은요, 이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종목 분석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왜냐고요? 영상 끝부분에 엄청난 선물이 있으니까요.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잘 보셨나요? 그러면 포스코DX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포스코DX 수급을 좀 보시면요, 십일월 오일이 지수 투매가 있던 날인데요. 사실 십일월 오일 날 그렇게 큰 물량이 빠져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예, 십일월 오일 날은 어, 바로 이 날인데요. 사이드카가 걸리는 이 엄청난 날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날 막 연기금이 엄청 판 종목이 많거든요. 뭐 그리고 외국인도 많이 이탈한 그런 종목들도 많은데, 이 포스코DX 같은 경우는요, 수급의 변화가 별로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떨어지면서도 지금 큰 수급이 이탈하면서 떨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수가 조금이라도 정상화되고 반등을 하면 좀 더 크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요, 오늘도 어, 장이 조금 빠지고는 있습니다만 코스피는 이 퍼센트 넘게 지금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만, 예, 프로그램은 어, 아침에 여기서 예, 이렇게 고점을 찍고 다시 이렇게 내려오면서 예, 코스, 그 포스코디엑스가 이제 저점 부분을 거의 깨죠. 깰라 그러죠. 그런데 이 저점 부분에서 이렇게 좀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십삼억 오천만 원 정도까지 이렇게 상승 중에 있습니다. 방향이 우상향이라는 거죠. 그러면 얘가 이제 더 떨어질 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모아간다는 그런 얘기인데, 떠, 떨어지면은 얼마가 기다리고 있냐면 이만 사천팔백오십 원이 우리 월봉상에서는 큰 박스권 상단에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 포스코디엑스는 물론 오늘 많이 모아가는 그런 날은 아니에요. 예, 외국인도 그렇고 프로그램도 그렇고 어, 좀 오늘 지수의 눈치를 좀 보는 거죠. 지수의 눈치를 보면서 얘네들도 살금살금 이렇게 좀 모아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주가는 떨어지는데 얘만 올라갈 때, 프로그램이 올라갈 때는요, 결국에는 이 물량이 프로그램 물량이 많이 섞여 있다는 거거든요. 보시면은 여기 부분에서 이렇게 줄을 세워놨는데 여길 깨고 계속 내려오죠. 왜냐하면 매도 체결량이 오늘은 훨씬 더 많으니까요. 어, 그래서 지수 따라서 이렇게 내려올 때 이 물량들이 체결되면 이게 프로그램 물량이니까 올라가겠죠. 프로그램 어, 그 돈은 액수가 올라가겠죠. 그래서 지금 십삼억까지 지금 매수가 되어 있는 상태이고, 지금 여기 부분에 잔뜩 깔아놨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에 따라 들어가기보다는요, 얘네들은 돈이 많아서 쭉 정말 보이지 않는 구간까지 이렇게 막 계속 깔아놓는 경우도 많거든요. 어, 천천히 매집을 하기 위해서 그 부분이 제가 볼 때는 이만 사천팔백오십 원까지는 어, 진행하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 오늘 관찰하시면서 에, 지수의 회복 먼저 예, 그 관찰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어, 오늘 그래서 어, 불금을 좀 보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요, 이런 부분 누가 관찰합니까? 제가 관찰하면서 도움 드려야죠. 여러분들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공일공 육오칠일 이사삼팔로 문자 이 번 주시면요, 포스코DX 실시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 이것만 해주시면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많이 공유해 주십시오. 그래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공일공 육오칠일 이사삼팔로 문자 이 번 주시면요, 포스코DX 여러분들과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요, 포스코DX 큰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끝난 줄 알았죠? 아닙니다. 지금부터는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엄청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아, 그 선물이 뭐냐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이 영상을 끊지 않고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요, 오늘 엄청난 행운 잡으실 겁니다. 자, 제가 영상 초반부에 이거 선물로 드린다고 말씀을 해드렸죠? 여기 보시면 저희 회사 로고가 찍혀있는 유에스비입니다. 자, 그럼 이 유에스비만 달랑 선물로 드릴까요? 아니죠. 제가 심혈을 들여서 만든 주식 강의 일 강부터 십이 강까지를 여기다가 담아서 드립니다. 자, 이 유에스비는요, 요렇게 펴서 여러분들 활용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이 크기가 얼마나 얇냐면 여러분들 지갑에요. 지갑에 이렇게 명함처럼 이렇게 들어갑니다. 예, 어, 이렇게 들어가요. 예, 아주 얇아요. 너무 얇아요. 이거 술술 빠집니다. 어, 명함 크기예요. 그리고 아, 진짜 신용카드처럼 얇은 크기입니다. 여러분들 왜 여기서 담아서 드리냐면요, 이 유에스비가요, 복제 방지 기능이 있는 유에스비예요. 그래서 이 유에스비를 여러분들 지갑 안에 넣어 갖고 다니면서요, 언제든지 컴퓨터에 있으면 연결하셔서 제 강의를 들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무엇이 담겨 있느냐? 제 강의 자료 일 강부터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주식 어렵죠? 주식이 왜 어렵냐면요, 아, 특징이 있어요. 하락하는 종목은 끝없이 하락하고요, 상승하는 종목은 끝없이 이렇게 상승하는 것을 여러분들 제가 강의에서 늘 유튜브에서 설명드린 관성의 법칙 때문입니다. 그래서 상승하는 종목은 중간에 일자로 이렇게 살-, 상승하지 않고 조정을 주면서 이렇게 올라가고요. 하락하는 종목도요, 일자로 하락하지 않고 중간중간 반등을 하면서 이렇게 하락을 하죠. 그런데요, 여러분들은 너무 저점에서 잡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십니다. 물론 그 방법도 좋죠. 그러나 여러분들 주식 매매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저점, 내가 최저점을 잡겠다? 어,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요, 초보들은 어, 왜 돈을 벌 수 없을까요? 초보개미들은요, 하락하는 주식을 싸다고 몰빵을 하기 때문에 돈을 잃게 되어 있고요. 중수개미는요, 어느 정도 주식 공부를 하기 때문에 그만큼 주식에 대해서 이것저것 아는 것이 많아요. 그래서 한 종목의 관성을 이용해서 장기 투자를 못 하십니다. 그럼 고수개미들은요, 꾸준히 수익을 내다가요, 한 방에 망가져요. 그리스 사태, 리먼 브라더스 사태, 신용카드 대란, 아이티 버블, 그리고 최근에 코로나 어, 엄청난 위기가 있을 때마다 계좌가 망가집니다. 그래서요, 주식은 신고점을 갱신하면서 오르는 우량주를 매매해야 되지만 어디까지 오를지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수많은 유수의 전문가들이 이런 매매를 하기 때문에 상승장에서 약간의 수익을 내고 하락장에서는 계좌가 아주 박살이 나죠. 흔히 이런 쌍바닥 매매 여러분들 좋아하시죠? 예, 아, 흔히 공부 좀 한 개미들이 하는 매매입니다. 아, 바닥 다진 종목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바닥 다지고 상승하는 종목이 있는데, 바닥 다진 종목들은 당연히 이렇게 어, 세력의 매집 가격하고 평단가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상승을 합니다. 그런데 바닥 다지기의 페이크도 엄청 많이 나와요. 아시죠? 그리고 요, 요즘에 뭐 이런 돌파 매매 많이들 하시죠. 어, 직전 고점을 돌파할 때 이렇게 어, 내가 같이 따라서 어, 들어가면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주는 그런 시세가 나오는 매매죠. 그런데 돌파 매매도요, 여러분들 엄청난 트릭도 많고 내가 사면 고점이고 뚝배기라고 하죠. 그 매물을 모두 다 내가 살 수가 있습니다. 그야말로 고점에서 물리기 딱 좋은 매매죠. 그래서요, 항상 사람들이 내가 팔면 바닥이고 사면은 항상 꼭지라서 물려요. 돌파 매매만 하는데 세력한테 항상 당해요. 수익 잘 내다가도 대외 악재에 한 방에 무너집니다. 그러면 개미들이 이길 방법은 정녕 없을까요? 그래서 저는 급등주의 기술적 반등 매매도 여러분들 꼭 배우시라고 추천드립니다. 그렇다면 어떤 매매를 해야 될까요? 조정에 매수를 해서 욕심을 안 버리고 매도하고, 하락하는 종목도요, 어, 떨어지는 종목 반등 구간에 매수해서 어, 반등에 매도하는 이런 전략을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요, 여러분들은 십이 주 동안 어, 제가 만든 강의 자료를 참고해서 공부를 하시게 되는데요. 하나의 챕터당 한 이십 페이지 정도 되기 때문에 전체 다 보시려면 한 이백 페이지 정도 분량입니다. 자, 그런데 기존에 육십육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꼭 받으셔야죠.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어, 보이시는 숫자를 여러분들 저에게 문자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한 다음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소진되면은 영영 못 받으시니까요. 빨리 신청하시기 바라겠고요. 이거 어, 유에스비가 어, 복제 방지 기능이 있어서 개당 삼만 원 정도 합니다. 아, 저희가 삼백 개 일단 주문을 했는데 이 가격만 해도 한 구백만 원 정도 되죠. 그래서 어, 소진되면 안타깝지만 드릴 수가 없어요.
맘 같아서는 첨부 파일로 그냥 올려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하면 유료방 악덕업자들이 악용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구독 감사의 인사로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어, 해당 숫자를 문자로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빠르게 확인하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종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